오랜만에 전투복을 입어봤습니다. 음, 제가 그 주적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봤는데요. 먼저 주, 그 주적 개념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즉 어, 국민, 영토, 주권을 대한민국의 국민 영토, 영, 영토 주권에 위협을 가할 의도와 능력을 갖춘 개인이나 단체를 주적이라고 이제 정의합니다. 어, 예비군분들 이제 많이 알고 계시겠죠. 자, 지금 이 확산 사태에서 신천지가 어, 많은 곳에 들어가서 어, 나중에 이제 발병이 된 이후에야 내가 신천지다라고 밝히고 있죠. 그러는 뭐 동사무소나 뭐 이런 데를 직접적으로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주변 동사 행, 주민센터를 전부 다 돌아다니면서 어, 퍼뜨리기도 하고, 어떤 뭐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뭐 증상이 있는 걸 알면서 모든 병실마다 다 마스크를 벗고 돌아다녔어요. 일부러. 그리고 나서 나는 그냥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 뭐 그냥 사무실이나 병실 한 군데만 왔다 갔다 했다라고 했는데 씨씨티비 판독 결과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났죠. 또 경찰 중에서도 신천지가 나오고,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의료인 중에서도 신천지가 나오고, 공무원 중에서도 신천지가 나오고, 군인 중에서도 신천지가 나옵니다. 육해공군이 다 뚫렸어요. 어, 뭐 어떤 공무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증상이 있는 걸 알면서 해열제를 먹고 열화상 카메라를 통과해서 계속해서 일을 하다가 나중에 확진 판정을 받고 신천지라는 거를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어, 보, 보건과 방역을 담당해야 할 서구의 대, 대구 이제 대구시 서구의 한 팀장도 어, 나중에 그렇게 밝혀서 휘하 공무원 오십여 명이 격리가 되고 일부는 감염이 되기도 했습니다. 행정력을 마비를 시키고 있고, 어, 국가의 어떤 방역 체계, 그, 그 인력들을 다 마비시키고 있고, 뭐 이들이 지나간 흔적들, 또 이들이 근무했던 곳들이 이제 폐쇄가 되고 방역에 들어가는 등 업무 공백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일 분 일 초가 급하고 한 사람이라도 아쉬운 때에 지금 신천지가 일부러 그러는 건지 모르, 모르겠지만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래서 뿐만이 아니라 또 여러 가지가 많죠. 뭐 인원수를 속이고, 뭐 또 업무에 혼선을 주고 계속 거짓말을 하고 동선을 밝히지 않고, 심지어 이제 공식 입장 발표라고 하는 거에서도 거짓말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속이 타네요. 뭐 목이 타는데 <clears throat> 거짓말이 계속 드러나고 있고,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들이 명단을 넘겼다 그랬잖아요. 어, 어제 오늘 들어온 제보인데 신천지에서 탈퇴한 사람들, 그리고 신천지 교육을 받다가 중간에 그만둔 사람들 이름까지 거기 다 들어갔다는 거죠.
지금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사람 조사, 한 사람이라도 더 아쉽고, 그리고 한 사람이라도 더 빨리 먼저 조사를 해야 하는데, 이거는 고의로 조사를, 그리고 검사를 방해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이미 신천지에서 탈퇴한 지 몇 달, 막 일곱 달 된 사람한테도 전화가 왔대요. 보건, 보건 당국에서. 신천지에서 준 명단에, 어, 귀하의 이름이 있는데 상태 어떠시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일 분 일 초가 아까운데 지금 쓸데없는 사람 조사하느라고, 필요없는 사람 조사하느라고 계속 이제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교주는 또 이제 숨었죠. 어, 나타나지 않고 검사 받겠다고 이제 뭐 기사가 뜨긴 했는데, 자, 이렇게 국가를 상대로 계속 거짓말을 하고 국민을 상대로 이런 공포 분위기를 몰아넣고, 그리고 자체 매체인 천지일보 등을 통해서 계속해서 가짜뉴스와 거짓말을 퍼뜨리는 이 신천지를 어떻게 봐야 하느냐. 저는 제가 헌법학자나 뭐 법을 해석하는 사람이나 변호사는 아니지만 이 신천지 집단을 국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주적으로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테러 단체고, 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에스가 무장 세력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테러를 감행하고, 근데 그들이 어떤 종교 원리주의에 따라서, 이슬람 원리주의에 따라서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자, 아이에스를 그냥 종교 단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아니죠. 거기는 테러 단체고, 어, 전 세계인의 지구의 어떤 근심거리로, 골칫덩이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총만 안 들었다 뿐이지 아이에스랑 다를 바가 없는 그런 행각들을 벌이고 있어요. 오히려 더할 수도 있죠. 예, 거짓말을 계속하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그리고 정치 세력과, 어, 연계가 되는 정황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신천지의 주장을 어떤 정치 세력이 똑같이 주장을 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셔야 돼요. 어, 신천지가 얘기하는 게, 예, 아무튼 있죠. 그리고 계속 천지일보에서도 뭐 중국이 문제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신천지 문제가 아니다. 신천지 잘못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아, 어, 굉장히 열이 받는데, 이 국가의 주적, 그리고 이제 국가에서 이 신천지를 테러 단체로 규정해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뭐 대대적으로 뭐 체포를 하든 뭐라든 해야지, 안 그러면 얘네들이 자료나 정보를 주지도 않고, 뭐 기사 보니까 이거 뭐 압수수색 들어가기 전에 뭐 자료를 대량 폐기하고 막 그랬대요. 어, 파쇄 차량 불러가지고 뭐 고의적으로 지금 수사와 조사, 검사를 어, 조직적으로 방해를 하고 있는 이 집단을 어, 국가의 주적과 그리고 이제 테러 단체로 규정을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거 신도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단체 자체가 그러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아무튼 뭐, 뭐 제 주장인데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조심스러울 거예요, 국가 입장에서. 근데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충분히 좀 어, 정치권에 계신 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좀 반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천지는 국가 전복 세력이다. 반사회단체, 반국가단체다. 이렇게 또 판단을 좀 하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비슷한 단체들이 몇 군데 더 있는데 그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으니까 지난 영상이나 혹은 제가 다음에 찍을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아, 뭐 제가 계속 같은 말 반복하는 것 같은데 결론은 그겁니다. 신천지를 국가에서 이런 반국가 반사회 테러 단체 주적으로 규정하지 않으면 이런 일은 계속 더 벌어지고 더 커질 겁니다. 국민의 피해가, 국가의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거예요. 얘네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것 같아요, 지금. 방역망이 뚫리고 행정력이 마비가 되고 지금 얘네가 군대와 경찰력에도 들어가 있죠. 또 어디 들어가 있을지 몰라요. 검찰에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예전에 제이엠에스라는 그런 사이비 종교 신도 중에 검차, 검사가 있었는데 마침 그 교주가 그 검사에게 배속이 됐어요. 그리고 그 검사가 교주를 몰래 풀어줘서 교주가 해외로 도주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검사는 막 결국에는 잘렸는데 그거를 감수하고까지 자기 교주를 보호하려고 한 거예요. 뭐 정치권에도 있을 수도 있고 연예계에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연예인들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지금 저한테도 이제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데 얘네들 진짜 이 신천지와 이 신천지와 연계된 세력들, 신천지가 암암리에 투입되어 있는 그 세력들을 다 뽑아내야 합니다. 이거는 어벤져스의 하이드라보다 더한 애들이에요. 국가에서 좀 과단성을 내릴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지사 때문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이재명 지사도 약해요. 제가 볼 때. 더 했으면 좋겠어요. 이 단체 자체가 무너져야 좀 가출하고 빼앗, 해체된 가정도 좀 회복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아, 뭔가 좀 말하려다 만 게 있는 것 같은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까먹은 말 생각나서 추가합니다. 국민의 생명, 건강, 행복, 안전을 위협하는 신천지. 나라에서 그냥 두실 겁니까? 헌법에 따라서 이들을 속히 해산시키고 처벌해야 합니다.